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이치더블유에스 뉴스룸의 다르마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얼마 전 주지스님으로부터 카톡으로 영상을 하나 받았는데요. 직접 찍으신 거라고 쓸만하면 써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살릴까 고민하다가 영상을 보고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 보름달이 함월사에서 뜨는 건 알겠는데 어디로 가는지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저 보름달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고요한 달빛 아래 숨결이 멈춘 밤, 깊은 산사 속에서 마음이 깨어나네. 속세의 욕망 벗어나 맑은 눈으로 보네. 진리의 길은 여기 함월에 머무네. 달을 머금은 이곳에서 부처의 마을 배우네. 고요 속 울리는 진리의 소리, 깨달음의 빛 내 안에 피어나. 은은한 종소리에 마음이 흔들리고 맑은 바람 스칠 때 욕심은 사라지네. 어둠 속 밝은 빛처럼 내 안에 길을 찾아 진리의 달을 따라 고요에 물드네. 달을 머금은 이곳에서 부처의 마음을 배우네. 고요 속 울리는 진리의 소리, 깨달음의 빛 내 안에 피어나.
삶과 죽음의 경계도 바람 속에 흩어지고 이곳에 남은 건 하나, 영원한 열반의 길. 함월의 달에 서서 부처의 길을 걷네. 침묵 속 들리는 사랑의 소리, 깨달음의 빛 온 세상 비추네. 달 속에 고요한 내 맘에 깃들어 함월사 그 품 안에 머무리라.
재밌게 보셨나요? 보름달이 함월사에서 떠서 어디로 가는가 하고 따라가 보니 그곳에 함월사가 있었네요. 달이 뜨고 어디로 가는가라는 우리의 생각은 마음의 본성 위에서 일어나고 사라집니다. 생각은 업과 인연에 따라 생겨나고 사라지는 무상한 현상이지만 그것을 품고 있는 마음의 본성은 항상 고요하고 흔들림이 없습니다. 즉, 마음의 본성을 함월사로 표현을 해봤는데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한 걸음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화두입니다. 앞에서 말한 함월사에 뜬 보름달이 어디로 가는가와 비슷한 화두가 있죠. 바로 나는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라는 화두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나는 어디서 왔는가? 이 질문은 단순히 나의 출생이나 과거를 묻는 것이 아니라 본래의 나, 존재의 근원을 탐구하는 물음입니다. 불교적 관점에서 우리의 육체와 정신은 사대와 오온의 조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인연과 조건에 의해 잠시 나타난 현상일 뿐 본질적인 나의 모습은 아닙니다. 본래의 나는 공의 상태로 태어남도 없고 죽음도 없는 경계에 존재합니다. 이는 언어와 개념으로 설명될 수 없으며 수행자가 자신의 무명을 깨고 오직 참선을 통해 자각해야만 드러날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 어디로 가는가 라는 물음은 죽음 이후의 윤회와 업의 결과를 넘어 깨달음을 통해 해탈로 나아가는 길을 묻습니다. 일반적인 중생의 삶은 업의 결과에 따라 윤회의 고리 속에서 끊임없이 흘러갑니다. 우리의 생각, 말, 행동은 모두 원인이 되어 삶의 다음 단계를 결정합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이 질문은 윤회의 굴레를 벗어나 열반에 도달하기 위한 깨달음의 방향을 제시합니다.
나는 어디로 가는가? 라는 물음을 가슴 깊이 새기고 끊임없이 마음에 품으면 그것은 단순히 죽음 이후의 행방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의 삶에서 내가 본질적으로 무엇을 향하고 있는지를 깨닫게 합니다. 결국 나의 방향은 외적인 목적지가 아닌 내면의 자유와 평화로 향해야 합니다. 이 화두는 단순히 답을 찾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화두는 마음을 깨뜨리는 도구입니다. 나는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를 끊임없이 묻다 보면 결국 우리의 이성과 개념은 한계를 드러냅니다. 그때 모든 집착과 의문이 끊어진 자리에서 깨달음이 찾아옵니다. 나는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라는 화두는 언어와 논리로 이해할 수 있는 질문이 아닙니다. 이는 오직 깊은 참선과 오랜 수행을 통해서만 체험적으로 깨달을 수 있는 화두입니다. 결국 이 질문은 나라는 집착과 모든 분별심을 내려놓고 본래의 고요하고 텅 빈 자리를 깨닫도록 이끄는 가르침입니다. 수행자는 이 화두를 붙들고 생사의 문제를 넘어 깨달음과 해탈의 경지로 나아가야 합니다. 답은 밖에 있지 않습니다. 답은 당신 안의 본래 자리에서 드러날 것입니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